안녕하세요. 저는 해누티비입니다. 해누티비의 해누 아빠입니다. 저는 지금 개미, 개미들을 발견했는데요. 이건 사실 개미 나무입니다. 개미들이 지금 많은데요. 모기도 같이 있습니다. 개미의 피를 빨아먹으려고 하는데요. 지금 나무에 피를 빨아먹고 있습니다. 이상한 벌레들이 많습니다. 지금. 지금 이상한 벌레인데요. 지금 개미들이 엄청 많습니다. 개미들이 지금 이상한데요. 아마, 아따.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개미들이 나무에서 뭘 하고 있는 거죠?
저기 이상한 벌레가 한 마리 있는데요.
개미들이 나무에 즙을 빨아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벌레도 또 있습니다.
이거 한번 내가 제 잡아볼게요.
바퀴벌레 같습니다. 아닌가요? 봐봐. 오늘 바람이 엄청 불고 있는데요. 도대체 개미들은 이 나무 위에서 뭘 하는 걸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어? 얘가 뭘 하고 있습니다. 뭐 탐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개미나무. 와. 뭔가 찾는 것 같은데?
네요?
나무, 나무 잎에서,
뭔가를 찾는 것 같습니다.
응, 계속 탐험을 하고 있어, 애들이.
한번 톡 건드려 보겠습니다.
나도 봐봐. 응. 도대체 뭘 하는지 궁금하다.
저희 빨리 그만.